꽃보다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의 다급한 손길. 엄마 무릎 위에 있는 동생 모찌를 끄집어내려 안간힘을 써본다.
엄마 무릎은 내 건데. 모찌 녀석이 올라가 있다니.
오늘은 이뿐만이 아니다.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유, 모찌가 이쁘다.
모찌가 이뻐? 엄마가 저번에 별이만 예뻐해서 내가 확 그냥 오줌 싸버렸는데 이번에도 확 싸버릴까?
모찌 이쁘다.
잊어보려 발을 씻으며 시크한 척도 해보지만 자꾸만 거슬리는 엄마 사랑받는 모찌 녀석.
아유, 우리 모찌가 이쁘네.
결국 고개를 돌려버리는 호두. 성난 궁뎅이도 한숨과 함께 내려갑니다. 그리고 어정쩡해진 그의 뒤태.
이건 아무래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난 엄마 아들이잖아.
저희 호두 결국엔 참지를 못하고 온몸으로 동생 모찌를 밀어냅니다.
어, 저리 좀 가봐. 여기 내 자리거든.
이후에도 계속된 호두의 자리 쟁탈전. 머리부터 마구 들이밀어댑니다. 다시 한번 온몸으로 밀어내고 모찌를 넘어버립니다.
얘 모찌야, 내가 비키라고 했다.
이번엔 엉덩이로 쓸어버리기까지 합니다.
엄마, 형아가 자꾸만!
엄마, 나 엄마 아들 호두야. 모찌야, 내가 일어나라고 했지?
이제 그냥 순순히 비켜주는 우리 모찌.
엄마, 나는 모찌는 어떡하라고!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사실 저희 꽃게네 공식 샘쟁이 호두의 질투는 생명체가 아닌 비생명체에게도 일어난답니다.
어우, 열받아 미치겠네.
형아, 왜 그래? 정신 좀 차려봐!
내가 지금 정신을 차리려 해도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지. 그만 좀 찍지 그래.
크게 한숨을 쉰 우리 사랑스런 샘쟁이에게 대체 무슨 일이?
아이고, 이쁘다. 어휴, 곰돌이푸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곰돌이푸 사랑해요. 곰돌이푸가 최고로 이뻐요.
흔들리는 눈빛에 이어 째려보는 우리 호두.
푸가 제일 이쁘네.
지금 대체 뭐라는 거지?
흰자 대방출에 이어 사십오 도 얼짱 각도까지.
곰돌이푸 이쁘다.
결국 삐져버리는 우리 호두.
야, 곰돌이푸 이쁘다.
호두야!
왜 불러? 나한테 할 말 있어? 난 듣고 싶은 얘기 없는데.
우리 호두 엉덩이에 뿔이 잔뜩 났어요.
한숨과 함께 점점 내려가는 궁뎅이. 화가 잔뜩 난 저희 아기 같은 호두. 기분 풀어줘야겠죠? 항상 샘이 많아서 더 귀엽고 사랑스런 저희 호두랍니다.
어이구, 엄마가 곰돌이푸 이뻐해서 기분이 안 좋았어? 어이구.
다시는 그런 짓 안 했으면 좋겠어.
에이,
호두 정말 속상해.
잘 자. 호두 내 꿈 꿔.